안녕하세요. 오늘의 책은 당신이 잘 잤으면 좋겠습니다. 김경철 가정의학 전문의의 책입니다. 수면장애를 두고 현대인이 겪는 대표적인 질병이라고들 하지만 사실 수면장애가 현대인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고대부터 수면장애는 많은 이들에게 고통을 주었죠. 실제로 역사를 살펴보면 잠을 못 이루는 인물로 인한 역사적 일화가 많습니다. 나폴레옹, 윈스턴 처칠, 그리고 대한제국의 초대 황제였던 고종은 역사적 위인이라는 점 외에도 한 가지 공통점이 더 있습니다. 바로 불면증 때문에 고생한 경험이 있다는 사실이죠. 프랑스 제일 공화국의 군인이었다가 나중에 프랑스 제일 제국의 황제가 된 나폴레옹은 하루에 네 시간만 자고 말 위에서 토막잠을 자는 열정적인 인물로 묘사되지만 사실은 불면증 환자였습니다. 사관학교 시절부터 나폴레옹은 잠을 못 자기로 유명했습니다. 그런데 프랑스의 황제가 되면서 정복 전쟁을 시작하자 그로 인한 스트레스로 점점 더 잠을 못 이루게 됐죠. 수면 부족은 나폴레옹의 예리한 지휘 능력을 떨어뜨렸고 결과적으로 그가 워터루 전쟁에서 실패하는 한 가지 원인이 됩니다. 윈스턴 처칠 역시 평소 밤에 세 시간밖에 잠을 못 이루었고 매일 오후 다섯 시부터 두 시간 동안 부족한 잠을 보충했다고 합니다. 처칠은 우울증과 수면 무호흡증, 코골이 등을 함께 앓았다고 하는데 이런 증상이나 질환이 불면의 주된 원인이라 생각합니다. 조선의 마지막 왕이자 대한제국의 초대 황제인 고종도 불면증에 시달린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사실 조선의 왕은 늘 산해진미를 먹으면서도 언제나 경무와 스트레스에 시달렸죠. 어떻게 보면 현대인과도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외세의 침략으로 걱정이 많았던 고종 황제는 명성황후가 시해된 후로 스트레스와 불안이 가중되어 더더욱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수면 사이클이 완전히 뒤바뀌었죠. 고종 황제가 승하한 날 점심에 먹었던 약은 불면증 치료제로 알려진 온담탕이라고 합니다. 불면을 소재로 한 인썸니아라는 영화도 있습니다. 인썸니아라는 영화 제목 자체가 불면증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이 영화는 북유럽을 배경으로 하는데 북유럽은 밤이 되어도 어두워지지 않는 백야 현상이 일어납니다. 영화는 어둠이 내려야 하는 밤에도 어두워지지 않고 온통 밝아서 생체 리듬이 깨진 상태, 즉 백야가 펼쳐지는 중에 주인공 윌 더머가 우연히 살인을 저지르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처럼 불면이라는 주제는 역사적 일화뿐만 아니라 문화작품과 영화에서도 자주 등장하는 단골 소재입니다. 현대인의 수면 시간은 고대 원시인과 비교했을 때 그렇게 짧지 않습니다. 그러나 스트레스, 빛, 소음 등 다양한 이유로 수면의 질을 책임지는 깊은 잠을 자는 시간은 점점 짧아져 갑니다. 밤에 푹 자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지 못하는 것이죠. 더군다나 수험생이나 직장인들은 밤을 새워서라도 해야 할 일이 가득하며 매일같이 야식을 먹고 스마트폰을 보느라 잠을 잘 시간도 부족할 지경입니다. 이렇게 생활해도 문제는 없을까요? 수면장애는 만성 피로의 주범입니다. 잠을 못 자면 당연히 다음날 낮에도 졸리고 행동이 느려지고 의욕도 떨어집니다. 이런 불면이 지속되면 만성 피로가 고착되죠. 대부분은 이 정도 문제에서 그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수면장애가 불러오는 건강상의 불이익은 엄청나게 큽니다. 수면장애는 당뇨나 고혈압 등의 만성질환의 위험 요인이기도 하며 심각할 경우 심근경색, 뇌경색을 불러오기도 하죠. 우리 몸에서 분비되는 호르몬 분비에도 큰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교감신경을 과도하게 활성화하고 사이토카인 같은 염증 수치를 증가시켜 심뇌혈관 질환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수면장애는 또한 알츠하이머와도 연관성이 큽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수면장애 환자는 그렇지 않은 집단에 비해 알츠하이머 위험도가 오십일 퍼센트 더 높다고 합니다. 불면은 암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불면과 암은 통계적으로 연관성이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 연구는 수면장애가 암을 일으켰는지, 암 환자 가운데 수면장애를 경험하는 사람들의 비율이 높은 것인지까지는 밝히지 못했지만 여전히 주목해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암 환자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불면을 경험한다고 하니 암의 치료 혹은 재발 방지를 위해서라도 숙면은 중요합니다. 수면장애는 나아가 수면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는 유달리 사람들이 오래 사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런 곳들을 블루존이라고 하죠. 이렇게 장수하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마을을 연구해 오래 사는 사람들의 특징을 몇 가지 정리했는데 공통적으로 잠을 많이 잘 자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수면 시간과 수명의 상관관계를 밝힌 메타 분석 연구에서 약 백삼십만 명의 데이터를 종합해 본 결과 수면 시간이 짧을수록 수명도 짧아졌다고 합니다.
노화의 생물학적 나이의 지표라고 할 수 있는 텔로미어 길이 연구를 보면 수면과 항노화의 관계는 더욱 명확해집니다. 텔로미어란 염색체의 끝단에서 유전 정보를 보호해주는 구조물인데 세포가 분열할 때마다 조금씩 짧아집니다. 따라서 이 텔로미어의 길이를 보면 수명을 알 수 있죠. 이미 여러 연구를 통해 당뇨, 스트레스, 흡연 및 음주 등 질병이나 나쁜 생활 습관이 텔로미어 길이를 줄인다는 사실이 증명되었습니다. 수면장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불면이 텔로미어의 길이를 줄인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잠을 못 자는 만큼 수명이 짧아진다면 잠을 잘 자는 것이 가장 확실한 항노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불면증 혹은 수면장애라고 하면 단순히 잠을 잘 자지 못하는 증상이라고 뭉뚱그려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수면장애의 양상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평소 잠자리에 누웠을 때의 경험을 돌이켜봅시다. 자려고 누웠는데 잠이 오지 않아서 뜬 눈으로 지새우는 경우도 있고, 잠이 들긴 했는데 길게 자지 못하고 자꾸 깨는 경우도 있죠. 한편 베개에 머리가 닿자마자 잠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경우도 건강하지 않은 것입니다. 몸이 지칠 정도로 피곤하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자리에 누운 지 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내에 잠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로 수면을 유지하지 못해 잠을 푹 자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를 수면 유지 장애라고 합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에서 자주 일어나는 현상인데 밤에 자주 깨고 아침잠이 없어집니다. 잠은 빨리 들더라도 중간에 자주 깨거나 너무 일찍 깨버린다면 그 역시 큰 문제입니다. 연령에 따라 조금씩 다르지만 하룻밤에 한두 번 정도 깨는 수준은 괜찮습니다. 저는 한 번 정도 깨는 편인데 두 번까지는 정상으로 봅니다. 만약 중간에 잠에서 깼는데 이때 삼십 분 내에 다시 잠들지 못하는 경우도 수면 유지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면에 진입하는 것이 주된 문제인지 수면을 유지하는 것이 주된 문제인지에 따라 치료법이 달라집니다. 어떤 분들은 한번 잠이 안 오니 더욱 불안해져서 거의 밤을 새우다시피 했다고 합니다. 심각한 근심거리가 있거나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일어나는 현상으로 이 정도 수준의 불면은 모두가 한 번쯤은 경험해 봤을 것입니다.
이처럼 갑작스러운 스트레스로 인해 며칠 혹은 수주가량 잠을 못 자는 경우를 일과성 수면장애라고 부릅니다. 보통은 문제가 해결되면 다시 잠을 잘 자게 되죠. 그러나 일시적 현상에서 그치지 않고 매일 밤 잠을 자는 일이 고통스러울 정도로 어렵고 또 그로 인해 아무리 노력해도 잠을 못 자는 악순환에 빠져 있다면 수면장애 치료를 고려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장애에는 불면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수면 무호흡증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수면 중에 수십 초가량 숨을 쉬지 않다가 갑자기 숨을 몰아서 쉬는 현상입니다. 주로 비만인 분에게 많이 나타나는 현상인데 본인은 모릅니다. 이런 수면 무호흡증은 깊이 잠들 수 없게 해서 수면의 질적 저하를 부릅니다. 다행히 요즘은 디지털 헬스케어 기술이 발달해 혼자 잠을 자도 수면 무호흡증 증상이 있었는지 수면의 질은 어느 정도인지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수면 무호흡증을 앓는 경우 심한 코골이를 동반하기도 합니다. 물론 수면 중에 코를 곤다고 해서 반드시 수면 무호흡증을 앓고 있는 것은 아니므로 수면 무호흡증이 의심된다면 수면 클리닉에 찾아가 보기를 권합니다. 수면 무호흡증을 치료하려면 체중을 정상 범위 안으로 감량하거나 코에 지속적으로 바람을 불어넣어 기도가 막히지 않도록 해주는 양압기를 사용하는 방법, 혹은 코골이 수술 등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잠을 못 자는 현상과 반대로 과다수면도 수면 장애에 속합니다. 잠을 너무 많이 자도 문제인 것이지요. 해가 떠서 당연히 일어나야 하는 시간에 못 일어나는 거예요. 아마 자녀들이 집에서 그렇게 자는 모습에 속이 터지는 부모님이 많을 겁니다. 아이들뿐만이 아닙니다. 직장 생활을 하는 성인 중에도 낮 시간에 졸림 증상이 극심해 업무를 보기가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주간 졸림증이라고 합니다. 또 전날 잠을 충분히 잤는데도 낮 시간에 정신없이 졸음이 쏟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심하면 걸어가면서 자는 경우가 있지요. 이를 기면증이라고 합니다. 뒤에 언급하겠지만 이 경우는 주간에 분비되는 우리 몸을 각성하게 만드는 코르티솔 호르몬과 야간에 분비되어 수면을 유지하게 만드는 멜라토닌 호르몬 분비에 이상이 생긴 것입니다. 주로 이 두 호르몬에 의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매일 일정하게 유지되는데 생체 리듬이 깨지면 밤에는 수면장애가, 낮에는 졸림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 외에 도파민 저하 등 신경 호르몬의 문제로 수면 패턴이 엉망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잠을 자면서 신체 이상 증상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다리가 아파서 잠을 못 자는 하지 불안 증후군이 대표적입니다. 낮에는 괜찮은데 밤만 되면 다리에 쥐가 나거나 근육통이 오는 등 하체가 불편해서 잠들기가 어려운 경우입니다. 주기적 사지 운동증이라고 해서 반복적으로 다리를 움직이는 증상도 있습니다. 이 경우 자는 내내 다리가 제멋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수면 유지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자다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거나 소리 지르고 흥분한 모습을 보이다가 다시 잠드는 렘수면 장애도 있지요. 그 외에 몽유병이나 악몽을 꾸는 경우 잠이 들었다가도 긴장하여 완전히 잠에서 깨는 야경증도 있습니다. 문제없이 잠을 잘 자고 있다고 하지만 막상 일어났을 때 개운하고 피곤이 풀리느냐고 물으면 우물쭈물하며 제대로 대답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잘 잔 것 같아도 아침에 제때 일어나지 못하거나 일어났을 때 피로가 풀리지 않으면 넓은 의미의 수면장애에 시달리고 있는 것입니다. 잠은 하루 일과를 마친 뒤 지친 몸과 마음, 두뇌를 쉬게 하고 다시 에너지를 충전하는 과정입니다. 잠을 제대로 잤다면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 일과를 힘차게 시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잠을 충분히 잔 것 같은데도 늘 피곤하다면 수면의 양이 아니라 수면의 질을 평가해 봐야 합니다. 이처럼 불면의 정의는 생각보다 훨씬 넓습니다. 이런 기준에 의하면 대부분의 현대인이 불면을 앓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려면 먼저 그 원인을 알아야겠죠? 원인을 파악해야 그에 맞는 대책을 세울 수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수면장애의 원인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사실 수면장애의 가장 큰 원인은 나이입니다. 나이가 들면 호르몬 분비가 감소되는데 이것이 수면장애의 결정적인 원인입니다. 우리 몸에는 수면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멜라토닌 호르몬이 있어요. 이 멜라토닌 분비가 감소하면 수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또 나이가 들면 방광이나 전립선 기능이 약해져 소변을 보느라 자주 잠을 깨기도 하죠. 운동량이 줄어들면서 생체 리듬을 점차 잃어버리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따라서 노화가 불면의 가장 큰 원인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나이 든 사람만 수면 장애에 시달리는 것은 아닙니다. 십 대, 이십 대부터 불면에 시달리는 경우도 많죠. 젊은 사람과 청소년의 불면은 주로 스트레스가 원인입니다.
스트레스나 환경의 변화로 인해 일시적으로 찾아오는 일과성 불면이죠. 시험 전날 잠이 오지 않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또는 자려고 누우니 낮에 들었던 말이 갑자기 떠오르면서 머릿속을 맴돌아 잠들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에 상처를 입고 밤새 혼자 머릿속에서 그 상황을 반복해서 떠올리며 스토리텔링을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왜 그렇게 말했을까? 내가 그때 이렇게 받아쳤으면 어땠을까 하면서 말입니다. 이렇게 마음과 정신을 쓰면서 생각을 반복하면 쉽게 잠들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감성적인 사람일수록 스트레스와 근심에 민감해서 불면증에 자주 시달립니다. 또 다른 원인으로는 부신 피로를 들 수 있습니다. 부신은 신장 위에 있는 조직인데 여기에서 여러 가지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코르티솔도 그중 하나입니다. 코르티솔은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 분비되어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불리는데 우리 수면과 매우 밀접한 연관이 있어요. 정상적인 경우 이 호르몬은 아침에 분비량이 가장 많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그 수치가 줄어듭니다. 하지만 오히려 밤에 코르티솔이 더 많이 분비될 때가 있어요. 이 현상을 부신역전이라고 부르는데 스트레스를 받으면 왜 몸이 피곤해지고 잠을 못 자게 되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불면은 질병이나 생활 습관과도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비만이나 음주 같은 요인이 대표적입니다. 앞에서도 잠시 살펴봤지만 비만이 생기면 기도가 좁아져서 수면 무호흡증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그러면 잠을 자다가 갑자기 수십 초간 숨을 쉬지 않고 그러다 다시 코를 골며 자는 현상이 반복되죠. 이 수면 무호흡증도 방치하면 고혈압, 뇌졸중, 협심증, 심근경색 등의 심혈관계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는 심각한 질병입니다. 또 코골이가 심하면 본인뿐만 아니라 함께 잠을 자는 배우자의 수면까지 방해합니다. 진료실을 찾아오는 환자 중에 평소 야식을 먹는 습관이 있는 분들이 많아요. 거기에 술까지 마시면 소화시키는 데만도 한참이 걸려 잠을 설치게 됩니다. 뒤에서 더 자세히 다루겠지만 음식을 충분히 소화시키지 못하면 잠을 자려고 해도 잘 자기 힘듭니다. 숙면을 취하려면 위와 장이 편안해야 합니다.
또 아직 육십 세를 넘지 않은 중장년층에서도 소변을 보느라 잠을 못 자는 경우가 제법 있습니다. 기능성 방광과 전립선 문제로 화장실을 왔다 갔다 하느라 잠을 이루지 못한다고들 합니다. 그러나 아직 육십 세를 넘지 않았다면 그 순서가 뒤바뀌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방광 문제로 잠을 못 자는 것이 아니라 숙면을 취하지 못하니까 자꾸 요의를 느껴서 화장실을 가는 것입니다. 기능성 방광이란 소변이 방광에 충분히 차지 않았는데도 요의를 느끼는 증상을 말합니다. 부교감 신경이 방광 근육을 자꾸 자극하는 경우를 들 수 있죠. 이때는 부교감 신경 억제제를 복용하면 금방 호전됩니다. 그런데 부교감 신경 같은 자율신경에는 문제가 없더라도 성격이 예민하거나 강박적인 경우 비슷한 증상에 시달립니다. 잠을 청하려고 누웠는데도 소변이 마려운 느낌에 화장실을 갔다 오지만 한 시간도 안 되어 똑같은 불안감과 불편함이 반복되어 수면을 망치는 것이죠. 이런 경우에는 불안과 강박을 줄이는 항불안제, 즉 신경안정제가 도움이 됩니다. 이미 경험해 보신 분이 많겠지만 통증도 대표적인 수면 방해 요인입니다. 허리 디스크나 목 디스크가 있는 경우, 어깨 염증이 있는 경우에도 자려고 누우면 통증이 찾아와 밤새 잠을 편히 이루지 못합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통증을 먼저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본적으로는 평소 생활할 때 자세를 바르게 교정해서 통증이 만성화되지 않도록 조절해야겠죠. 반대로 잘못된 자세로 잠을 자면 목이나 어깨 근육이나 관절의 통증이 더 악화되기도 합니다. 통증이 수면 장애를 일으키기도 하지만 동시에 수면 장애가 통증을 악화시키기도 하니 이런 악순환을 끊는 것이 중요합니다. 질병이라고 할 정도는 아니지만 불편함을 느껴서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불편감은 수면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크고 작은 문제를 일으킵니다. 의학계에서는 이를 기능 이상이라고 합니다. 질병은 아니지만 몸의 기능에 문제가 생겼다는 의미입니다. 심한 피로와 통증, 수면장애, 집중력 저하, 소화불량, 배에 가스가 차는 현상이 대표적입니다. 이 기능 이상 중 한 가지가 수면장애이기도 한 반면 다른 기능 이상으로 인해 수면장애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수면제를 복용하면 바로 잠들 수 있고 또 경미한 수준의 불면은 조기에 수면제로 해결하는 것이 더 쉽고 빠릅니다. 하지만 수면장애가 악화되어 만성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다면 다른 기능 이상은 없는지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기능의학에서는 장내 미생물 증식에 의한 과민성 대장 증후군을 특히 중요하게 다룹니다. 장내 미생물 불균형이 불면을 불러오기도 하지만 거꾸로 스트레스와 불면이 장내 미생물을 악화시키는 주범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지금까지의 식습관을 다시 점검하고 장에 좋은 음식, 결과적으로 수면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섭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몸의 모든 부분은 기능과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수면장애를 근본적으로 치료하기 위해서는 우리 몸의 기능 이상을 일으키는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렇게 어느 한 증상만을 가라앉히는 것이 아니라 통합적으로 접근하여 전체적인 몸의 균형을 되찾으면 꿀잠을 자고 건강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